예, 오늘은 삼월 십구일 에, <coughs> 십사 시입니다. 십사 시. 수요일 십사 시입니다. <coughs> 아까요 <coughs> 예고에 들었던 대로 벌통을 보니까 그냥 난놀이 하고 있, 있었던 것 같아요. 난놀이. 난놀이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요것은 제 벌통은 제가 약군이 조금 있어서 약군이 있어서 그 한 장씩 빼서 이배 일갈에다 약군 지원을 했어요. 봉판 위주로 해가지고 어 봉판 위주로 해갖고 약군 지원을 해줬었습니다. 아, 그래갖고 저 앞에보다 훨씬 안 좋죠. 안 좋아, 안 좋아도, 안 좋아도 육매 일갈입니다. 안 좋아도 육매 일갈이 이렇습니다. 안 좋아도 육매 일갈이고 격리판이 좀 너머에까지 벌이 넘어와 있습니다. 넘어와 있고 여기는 벌통 갈아준 지 며칠 안 됐습니다. 벌통 갈아준 지 며칠 안 됐고 어 여기는 사양만 해주겠습니다. 화분떡은 한 개 반 정도 남아 있으니까 한 개 반, 저 뒤에 한 개 남은 것 같이 보이는데 저 반 개도 안 된 것 같아요. 가운데까지 해서 한 개 반 남아 있으니까 일단은 화분떡은 추가로 어, 보충해 주지 않고, 아침에 그 물은 보충해 줬어요. 물은 보충해 줬고, 아 참, 물을 하루 만에, 어제 그 추운데도 물을 줬거든요. 하루 만에 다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어, 상태가 아주 좋아, 좋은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뭐 저 앙수도, 앙수도 어, 놓은 지 뭐 십오 일 아직 안 됐으니까 그대로 놓고, 어, 오늘은 여기에 사양만 해주겠습니다. 사양만. 사양만. 사양만 해주겠습니다. 아, 요즘 시기에요. 작년에 그 꿀, 이게 작년에 꿀통을 썼던 이거거든요. 어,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올해는 이제 아직 경험 그런 일이 없는데, 여기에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이 그 여기에 사양을 많이 채우면 여기가 삭아가지고 통째로 쿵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사양을 많이 채우지 말고 절반 정도 채워서 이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작년 거 안 쓰려고 그냥 이 사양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가득 가득 주겠습니다. 가득. 사양을 가득 해 주겠습니다.
제 벌통 그 작년에 사용하지 않은 벌통이에요. 사용하지 않은 벌통이니까 어, 요 벌통으로 제가 갈아줬습니다. 그래서 내용물도 확인 않고, 날씨가 따뜻하고 좋긴 한데, 날씨가 좋긴 한데, 예, 온도로 따지면은 십 도가 안 넘어가고 있어요. 십 도 이쪽 저쪽이거든요. 그래서 내부는 확인하지 않고 위에 확인했으니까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부 내검하려면 이십 도, 저는 그래요. 이십 도 정도 돼야가 안에까지 공판도 확인하고 공판 지원도 해주고, 어, 아니면은 뭐 이 층 계상 올라는 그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요 벌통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벌통 갈아줄 때도 어, 이십 도 넘었을 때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뭐 맨손으로, 오늘은 맨손으로 어, 아무 장갑도 안 끼고 맨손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더 이상 뭐 작업 안 해줄 거예요. 화분떡도 충분하고, 화분떡도 충분하고, 화분떡도 충분하고, 그러니까 다음 주 되면은요, 뭐 이십 도 넘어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보충만, 보충만 하는 걸로, 어, 앞에, 앞에만 벌 끼운 거 확인하면 되겠죠. 이렇게만 확인해 주겠습니다. 다른 벌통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벌통도, 다른 벌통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보충만. 오늘은 아, 아까 물 보충 해줬으니까요. 물 보충, 사양 보충, 화분떡 보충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거는, 요거는 이제, 요거는 순창에서 가져온 벌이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순창이라고 써놓고, 어, 오늘 자, 오늘 날짜가 삼월 십구일이니까, 아, 육매 일갈이 라고 이렇게 써놓고 하면은 이제 알아요. 여기는 코카시안이고, 어, 어, 정신이 없습니다. 얘기하다 보니까요 깜빡해버렸어요. 뭐 치매 있는 것은 아니고 어, 다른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방송하면서 어, 이런 식으로요. 앙스부터 시작해 가지고 물 보충은 해, 전부 다 해줬고요. 어, 물 보충은 전부 다 해줬고 나머지 뭐 화분떡 다 등등 이렇게 보충만 해줄 겁니다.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그렇게 따뜻한 날씨는 아니다. 햇빛이 나서 포근은 해요. 햇빛은 나서 포근은 한데 어, 바람은 좀 차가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어, 그래서 뭐 별 준비도 안 했어요. 화분떡하고 화분떡하고 이렇게 사양하고 준비만 했습니다. 그래서 사양 보충해주고 물 보충은 전부 다 해줬어요. 뭐 요거는 조금 전에 했는데 저렇게 먹었네요. 그렇습니다. 요, 요쪽 그 형님한테 세 통 가져온 거하고, 어, 또 저, 저 뒤에 그 한 통 더 있죠. 저기에서는 봉판을 빼서 요 약군들 지원을 해줬어요. 그 이십 도 이쪽 저쪽일 때, 에, 봉판 위주로 해가지고, 어, 지원을 해줬습니다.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물 주고 나니까 햇빛 나니까 벌들이 이러네요. 일단은 뭐 작업한 거 일일이 요 보여드리면 시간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만, 어, 촬영해서, 어, 올려드리고, 어, 간단하게만 촬영해서 올려드리고, 어, 나머지 이제 편한 마음으로 작업하겠습니다. 요것은 저 광양에서 가져왔어요. 광양. 광양에서 가져왔고, 어, 그 벌통에다가 소문 달아주고, 소문 달아주고 밑에 그 벌바지. 이게 국내산, 자꾸 물어보시는데 국내산 소초광, 어, 국내산 그 뭐, 뭐랍니까? 어, 국내산 그 폴리스망입니다. 폴리스망. 폴리스망을 호집겟으로 찍었어요. 아, 앞에 호집겟으로 찍어서 이렇게 여섯 통 해가지고 벌통은 갈아주지 않고 예비장 앞전에 찍었던 것 같이로 영, 영상에 찍어 올려드리던 가지로, 어, 여기도 이제 사양해 줄 겁니다. 오늘. 예, 이렇고 아, 여기도요. 좋죠. 앞전에, 앞전에 이쪽 보여드렸으니까 여기 벌통은 한번, 어, 이쪽에서 네 번, 네 번째 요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수탉벌인데 요거는 뭐, 어, 아마 오매 일갈이 아니면 육매 일갈이, 오매 이갈이 그 사이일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좋은 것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여섯 통 다 좋아요. 하고 수탉벌은 그 수탁가 해주신 형님도 와서 보셨지만, 아, 오로지 그분을 위한, 그분만을 위한 손 안 대요. 연놈을 뭐 빼서 안 본다 그래요. 연놈을 빼서 보관 지원 해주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있는 그대로 여, 요거는 여기는 육매 일갈이었죠. 넘치는 육매 일갈이었습니다. 아, 여기도 육매 일갈이구만요. 삼월 십일일 날 확인했을 때 육매 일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요. <laughs> 참. 벌이. <laughs> 벌이요. <laughs> 하, 여기는 화분떡을 약 네 개 가까이 줬어요. 네 개 가까이. 네 개 가까이 줬는데, 아, 희한하게 이쪽에서부터 먼저 갉아먹었네요. 어, 요거는 다 거의 다 먹었고, 요거도 다 거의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 어. 아, 난 벌만 만지면은 왜 이렇게 바람 부는가 모르겠어요. 바람 아까 안 불길래 작업 시작했더니. 여기도 육매 일갈이고요. 벌 봐보세요. 그러니, 그러니, 이타 가신, 어, 사장님이, 형님이 좋아하죠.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거든요. 그때도 좋죠. 막 그, 요거는 조금 이따가 갈아줘야 될 것 같네요. 그, 보, 보온 저기를 옆으로 붙어가지고. 아, 다 넘어와 있는데요. 예비장까지 다 넘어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화분떡도 뭐, 음, 전체로 따지면 한 개 반 정도 남아있고, 그러니까 아마 다음 주 되면은 뭐 이십일 도 막 이십 도 전후 계속 된다고 하더라고요. 날씨가 안연한 봄 날씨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런 상태입니다.
좋죠. 요 나머지 벌통도 대부분 이래요. 이렇게 여섯 통은 다 그렇다. 여섯 통은 다 그렇다. 야, 이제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오매 이가리일 수도 있고, 어, 오매 일가리일 수도 있습니다. 한두 통. 여기 옆에도 육매 일가리인데, 예, 저쪽은 오매 일가리구만요. 그러니까 그 점은 있는데 이렇게 벌이 좋습니다. 어, 날씨 영향도 있고 그래서 아마 증서는, 증서는 삼월 말에, 삼월 말에 해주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아, 삼월 말에 해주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화분떡도요. <laughs> 화분떡도 막 감당이 안 되게 잘 먹어요. 그래서 저, 어, 어, 이따 가신 형님한테 그랬어요. 화분떡 잘 먹으면 무조건 대주셔야 됩니다. 제가 책임지고 벌 잘 키우려고 잘 먹이니까. 그렇게 해갖고 뭐 재배를, 저벌은 한 개 더 먹이고 그런 거 없습니다. 잘 먹으면 잘 주고 그러니까 믿고 한 번 더 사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걱정 말도 동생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또 아침에 전화 왔던데 우리 형님, 음, 형님 하게 됐어요. 전화 왔던데 믿고 이렇게 맡기시니까 연놈은 뭐 손도 안 대고, 이거 뭐 삼매 일갈이었어요. 가져올 때 삼매 일갈이었는데, 에, 지금 현재는 안에 저 날씨가 좀 따뜻했다 그러면 안에도 좀 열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참을랍니다. 참아. 참아야죠. 날씨가 오늘 십 도밖에 안 돼, 십 도 전후밖에 안 돼 가지고, 어, 햇빛이 나서 좀 포근한데 의외로 날씨 기온이 안 올라왔어요. 이렇게 놓고 조금 있다가 다시 사양도 해주고, 어, 여기는, 여기는 앙수도 없고 그러니까 앙수도 넣어줘야 되니까 이렇게만 해놓고 살짝만 눌러놓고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눌러놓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탁, 어, 꿀벌 수탁 사업은 아직 저 순창, 아니 남원분은 오셔가지고 어, 뭐 여러가지 이유를 해갖고 어쨌든 간에 안 하게 됐고, 어, 순천분은 너무 바쁘셔가지고 제가 벌을 구해달라 그랬는데 못 구해줬어요. 그래서 어, 조금 기다려 달라고 그렇게 말씀 주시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또 안 해도, 안 해, 안 하셔도 저는 이제 좋은 게 뭐냐 그러면, 에, 아까 열두 시쯤, 열두 시쯤에 이렇게, 에, 열두 시쯤에 아까 바이텍스 묘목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한 몇십만 주 될 거예요. 몇십만 주 되는데, 아, 계속 벌을 받아서 키우는 것도 좋지만 이쪽을 그 트랙터로 좀 쳐가지고요, 어, 여기다가 바이텍스 묘목을 쭉 까는 것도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바이텍스 묘목을 좀 깔아야 될 것 같아서, 해달라 그러시면 해드리고, 안 해줄, 음, 안 하시면은 억지로 이렇게 하십시오 사정도 안 하랍니다. 그래서 요쪽, 요쪽에만 깔더라도, 요쪽에만 깔더라도 한, 한 오만 주 묘목 깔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만 주 묘목 깔고, 어, 며칠 사이에, 예, 유채입니다. 유채. 며칠 사이에 유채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아, 어, 간단하게 이렇게 찍어 올린다고 올렸는데도 십칠 분 넘어가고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하여튼 수탁 사업은 그, 어, 하시든 안 하시든 순천 분까지, 어, 그분이 바쁘셔가지고 경상북도에서 벌을 가져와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애로사항을 토하시던데, 에, 제가, 어, 몇 군데 알아봤는데, 에, 벌을 못 구했어요. 이 가져온 가격에. 뭐 비싼 가격 같으면야 뭐, 음, 오늘이라도 당장 구하죠. 근데 예, 못, 못 구해서, 어, 그쪽 사장님이, 이, 이탈하신 사장님이 벌 구해서 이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예, 바쁘셔대요. 막, 막 보니까 통화하면 막 염소도 키우고, 어, 농사를 많이 짓나 봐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를 하고 계셔가지고 바쁘셔가지고 조금만 보러 기다려 주시오 그렇게, 예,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상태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당분간은, 어, 영상 안 올리고, 어, 좀 기다리랍니다. 기다렸다가 그 뭐 바이텍스 C가 올라온다든가, 저거 아마 시, 보름 정도 걸리더라고요. C가 올라오는데, 특이한 내용이 있으면은 다시 영상을 계상 올릴 때 그때쯤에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